다른 위협적인 측면을 보면 이 전기차 등 비화석연료 차량이 증가하는 점입니다. 이 질문은 지원 동기와 입사 후 포부에 관련된 질문이기 때문에 직무와 관련된 역량을 물어보는 좀 알면 되는 취업비법들 좀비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문항.
오늘은 주식회사 E1 자기소개서 분석을 하겠습니다. E1에 대한 기업 분석 자료는 본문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기소개서 작성 전에 기업 분석 자료 한번 읽어보시고요. 먼저 E1에 대해서 파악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공공기관이나 공기업의 경우에는 직무 중심으로 선발하기 때문에 자기소개서 작성 전에 기업 분석을 하지 않고 면접 단계에서 진행해도 크게 문제는 없지만, 일반 기업의 경우에는 자기소개서 작성 전에 기업 분석을 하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소개서 작성 전에 주의사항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요구사항에 맞게 글자 수를 최대한 작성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면접관으로 보면 글자 수가 너무 적어서 성의 없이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면접관이 내용을 파악하기 전에 글자 수를 통해서도 여러분이 얼마나 성의 있게 작성했는지를 파악한다기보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좋은 느낌을 주시는 것이 좋죠. 두 번째는 자기소개서 작성 전에는 전체 문항을 한번 분석해서 문항별 주요 키워드를 결정해야 합니다. E1과 같은 경우에는 직무별로 자기소개서 문항이 다릅니다. 공통질문이 있고 각자 세 가지씩 다른 질문이 있기 때문에 직무별로 자기소개서 문항을 파악할 때 다른 직무에서 물어보는 문항도 알아둘 필요가 있죠. 다른 직무에서 물어보는 문항이 나에게 없다면 그 질문을 활용해서 나에게 묻는 문항에서 내 역량을 작성해도 됩니다. 세 번째 주의사항은 자기소개서 작성 방법을 잘 활용하시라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두문행 결점이라는 이 방법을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건 다음 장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는 요구하는 글자 수가 많은 경우에는 두 개 이상의 에피소드를 사용해서 소제목으로 구분하시면 되는데요. E1은 500자 분량이기 때문에 한 개의 에피소드면 충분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렇지만 400자는 좀 넘어가기 때문에 소제목 정도는 만들어서 좀 붙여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면접관이 전체적으로 이 내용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앞에서 말씀드린 두문행 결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두괄식으로 작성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문항에서 질문하는 중심 내용을 쓰고 그 중심 내용에 대한 나의 행동, 그리고 행동으로 나타난 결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결론을 통한 느낀 점 또는 배운 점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가로에 있는 거는 전체 내용에 대한 이제 분량을 적어 놓은 건데요. 처음에 초안을 작성하실 때는 이 분량이 한 2배 정도는 작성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길게 쓴 글을 줄이는 것은 쉽지만 짧게 쓴 글을 길게 늘리는 건 어렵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글을 쓸 때는 길게 쓰는 것이 좋습니다. 자기소개서 작성 전에 기업 분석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기업 분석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SWOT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E1의 강점은 주요 중동 산유국가의 LPG 장기 도입 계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외 트레이닝 경험과 고정 거래선이 확대되어 있다는 것도 큰 장점 중에 하나죠. 이런 장점을 바탕으로 적극적인 해외 시장 개척을 노력하고 있는데요. 이 적극적인 시장 개척을 하는 이유는 사실 약점과 위협적인 요소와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강점은 산업의 특성에 기인한 강점으로 진입장벽이 매우 높은 시장입니다. 거대한 장치 산업을 필요로 하는 산업이기 때문에 새로운 업체들이 진입하기 어렵고 그에 따른 법적인 규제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현재의 플레이어들끼리 경쟁하는 시장이라는 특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현재의 시장에서 E1의 좀 비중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약점이나 기회나 위협적인 측면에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E1의 약점은 신용등급이 사실 2018년 이후에 A뿔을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A뿔이면 상당히 높게 보일 수도 있지만 그전에는 AA-로 한 단계 높은 신용등급이었습니다. 하지만 LS네트워크스 등 이 자회사의 매출이 부진하면서 현재 신용등급이 A뿔로 유지되고 있는 거죠. 다른 약점은 E1이 주력 시장으로 삼고 있는 LPG 소매업 시장이 성장이 한계가 와 있습니다. 소매업 시장이 성장 한계에 오면서 앞에서 강점으로 말씀드린 적극적인 해외 시장 개척들도 하고 있지만 아직은 크게 성과가 나오고 있지는 않다고 할 수 있죠. 기회적인 측면을 말씀드리면 E1은 LPG 소매업 시장의 성장 한계가 오고 있기 때문에 신재생 에너지 및 비LPG 시장에 대한 발굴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는 친환경 에너지 정책에 따라서 이 가정용이나 상업용 프로판 수요 확대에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도시에 사는 경우에는 그 도시가스 LNG가 전체적으로 망이 촘촘하게 깔려 있지만 아직 농어촌 지역의 경우에는 LNG 도시가스가 도입되지 않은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런 지역에 LNG망을 까는 게 사실 비용적인 측면에서 불합리한 면이 있기 때문에 정부는 지역마다 대규모의 저장 탱크 방식인 LPG 저장 탱크 방식인 이 가정 상업용 프로판 수요를 지금 만들려고 노력하는 거죠. 마을 저장 탱크 같은 방식인데요. 이런 부분도 한번 찾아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회적인 측면은 LPG 차량에 대한 일반 판매 제한이 해지됐다는 측면인데요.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과거에는 LPG 차량은 택시용 그리고 장애인분들이 타시는 차량으로 한정적 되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몇 년 전에 이 중고 LPG 차량에 대해서는 일반인 판매가 해지가 됐었고 2019년도 12월 말로 기억하는데 그때부터 일반인도 LPG 차량을 사는 것에 대한 모든 제한이 해지되었습니다. 마지막 기회적인 측면은 유가가 하락됨에 따라서 도입 원가가 인하된다는 거죠. 가정용 이 수요는 계절적인 요인이 확실합니다. 여름에는 수요가 줄고 겨울에는 수요가 늘어나는데 지금과 같이 유가가 하락되는 경우 낮은 원가로 도입해서 저장을 해온다면 겨울철 가정용 판매로 인한 수입을 높일 수 있는 여력이 있기 때문에 이익률을 높이는 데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위협적인 측면은 국내 경쟁기업의 점유율이 상승되는 측면입니다. 시장 특성상 진입장벽이 매우 높은 시장이지만 국내 타 경쟁기업들이 점유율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어서 E1에는 지금 위협적인 측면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런 위협적인 요인 때문에 적극적으로 해외 시장을 개척하고 또 신재생 에너지 및 비LPG 시장을 발굴하는 노력을 하고 있는 거죠. 다른 위협적인 측면을 보면 이 전기차 등 비화석연료 차량이 증가하는 점입니다. 정부의 친환경 차량 정책에 의해서 LPG 차량의 일반인 판매 제한이 해지됐지만 아무래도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는 LPG 차량보다는 더 많은 이 혜택이 기대되는 전기차에 관심이 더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쟁에 대해서 어떻게 E1이 기회를 포착하냐도 중요할 수 있습니다. 만약 전기차가 시장의 점유율을 높아간다면 우리가 지금 LPG 충전소로 많이 볼 수 있는 E1의 충전소는 급격하게 줄어들 수밖에 없고 E1의 경쟁력은 지금보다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 지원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시장을 발굴하기 위한 더 많은 아이디어를 만드셔야 될 것 같고요.
E1의 자기소개서 질문은 공통질문과 직무별 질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공통질문으로는 본인의 가치관 및 생활신조 등을 물어보는 질문과 당사에 지원하게 된 동기와 본인의 포부를 물어보는 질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문항인 본인의 가치관, 생활신조, 성격, 장점, 재능을 물어보는 질문은 다른 문항에서는 묻지 않는 내용입니다. 각각의 직무별 문항에서는 물어보지 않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문항에서는 자신의 장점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문항을 작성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직무에서 물어보는 질문 중 내가 지원하려는 직무에서 안 물어본 문항, 그 문항으로 작성하신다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각각의 질문에 대해서 해당 직무에서도 물어보고 싶었지만 5개를 질문해야 되기 때문에 중요도에서 밀렸을 수 있거든요. 다른 직무에 있는 질문을 통해서 나의 가치관이나 나의 장점이나 역량을 작성해 주신다면 아무래도 평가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더 많은 질문을 한 것과 같은 이 효과를 얻을 수 있겠죠. 두 번째 문항은 당사에 지원하게 된 동기와 입사 후 본인의 포부입니다. 이 질문은 지원 동기와 입사 후 포부에 관련된 질문이기 때문에 직무와 관련된 역량을 물어보는 문항입니다. 이런 류의 질문을 작성하실 때는 주요 사업과 지원 직무가 어떤 일을 하는 건지를 확인한 후 작성하셔야 합니다. 지원 동기는 본인의 전공과 관련된 이야기들로 작성하셔야 되는데 가끔 이렇게 작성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회사는 뭐뭐 같은 역량이 있어서 뭐뭐 같은 기술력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지원했다. 이거는 회사의 강점이지 본인의 강점이 아닙니다. 소위 말해서 숟가락을 얹는 작성입니다. 이렇게 작성하시면요, 절대 좋은 평가 받을 수 없습니다. 본인의 강점과 그 본인의 강점은 내가 지금까지 받았던 교육이나 또는 경험이나 경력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 질문에서 물어보는 두 번째 질문인 입사 후 본인의 포부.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라고 생각해서 나의 희망상을 작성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20년 후에는 CEO가 되겠다. 이런 내용으로 작성하시는 거를 원하는 게 아닙니다. 이 질문은 입사 후 내가 나의 직무에서 어떤 역량을 기르겠다는 걸 물어보는 겁니다. 지원 동기가 이 직무를 지원하기 위해서 내가 준비한 과정들을 적는 내용이라면 이 입사 후 포부에서는 이 직무에서 일을 하게 되면 앞으로 이 직무에 더 필요한 이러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겠다라는 것을 적는 얘기인 거죠. 2번 문항은 직무와 관련된 문항이라는 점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엔지니어 업무는 특성상 전공과 연관된 질문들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직무입니다. 첫 번째 문항은 전공과 관련하여 수행한 팀 프로젝트 중 본인이 제안을 구체화한 사례 또는 해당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본인의 제안이 채택될 수 있었던 이유를 작성하는 문항인데요. 당연히 전공과 관련된 지식을 물어보는 질문입니다. 지원 직무와 관련된 프로젝트 혹은 연구과제 중 여러분이 제안했거나 제안이 채택된 프로젝트를 찾아서 기술하시기 바라고요. 이런 질문은 해당 프로젝트에서 이뤄낸 성과와 배운 점이 반드시 기술되어야 됩니다. 내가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떤 성과를 냈고 얼마나 성장했느냐를 기술하셔야 되는 거죠. 두 번째 문항은 자발적으로 찾아서 이를 처리해본 경험을 작성하는 문항입니다. 관행적으로 진행되던 불합리한 부분을 개선했던 경험인데요. 엔지니어 직무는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하기 때문에 수많은 관행적으로 이루어지는 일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관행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은 사수와의 관계들도 있기 때문에 신입 직원으로서는 개선하기, 불합리하다고 느껴도 개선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찾아서 개선하기 위한 노력들을 꾸준히 할 수 있는 역량을 보여주시는 것이 필요하죠. 회사 입장에서는 이런 관행적으로 일어나는 불합리한 부분들로 인해서 불필요하게 예산이나 인력이나 시간 등이 더 투입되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로스를 줄이는 것이 회사는 이익률을 상승시킬 수 있는 근간이 될 수 있습니다. 물건을 많이 팔아서 이익을 높일 수도 있지만 회사에서 불합리한 비용을 줄여서 이익을 높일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경험 속에서 예산, 시간 등을 단축해 성과를 냈던 내용을 기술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문항은 어떤 사안에 대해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분석을 통해 문제를 해결한 경험입니다. 엔지니어 업무는 해당 업무에 대한 지식과 분석 능력을 필요로 하는 직무입니다. 전공 관련 프로젝트에서 발생했던 기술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료를 수집하고 분석해 성과를 냈던 경험을 찾아서 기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식회사 E1의 자기소개서 문항을 살펴봤습니다. 작성하시면서 어려운 점은 이메일이나 동영상의 댓글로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좀 알면 되는 취업비법들 좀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